아, oh my God. 아, 젠장 큰일 났다. 네, 오라 유튜브 저는 미쿡아재John입니다. 제 포르쉐가 있지 않습니까? 아, 네, 제가 이제 차가 여러 대가 있는데, 네, 차가 많음으로 해가지고 이제 가장, 예, 이 문제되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배터리라고 이렇게 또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아, 배터리가 또 나갔어. 네, 제가 이 배터리가 이제 자주 나가기 때문에, 예, 제가 이 후드를 안 닫거든요. 그런데 이한이가 닫은 것 같아. 아, 큰일 났네. 네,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왜냐하면은, 예, 이게 배터리가 나가면은, 오, 열렸다. Oh my God. 아니, 아까 전에 안 열렸거든요. 오, 열렸다. 와, 이게 배터리가 나가면은, 예, 이 후드를 못 열어. 예, 이 전기가 없기 때문에. 그런데 뭐 전기가 조금 있나 보네. 오, 대박. 다행이다. 우와. 네, 그러면서 오늘은 저랑 같이, 예, 포르쉐 911 배터리를 한번 갈아보도록 해보자고요. 네, Let's go. 그리고 요거로 이렇게 또 말씀드릴 것 같다고 하면은, 네, 요거는, 네, 점프하는 겁니다. 네, 옛날에는 굉장히 커다란 그 배터리 그 점퍼 있지 않습니까? 그거를 이렇게 또 들고 다녔는데, 그런데 요즘에는, 예, 이 리튬 아이온, 예, 배터리다 보니까, 예, 요거를 그냥 이제 꽂아가지고 이제 점프를 이렇게 또 할 수가 있거든요. 오, 근데 너무 다행이다. 아니, 요거 만약에 배터리가 완전히 뭐 토탈 데드가 돼가지고, 예, 이 전기가 안 들어온다고 하면은 요거 이제 후드도 못 열었거든요. 그런데 정말 다행히도 이렇게 또 후드를 열 수가 있다. 그리고 이게 안에 있어가지고 후드 오늘 못 열었으면은 진짜, 예, 짜증 날 뻔했습니다. 예, 어쨌든 간에 제가 이제 포르쉐 911 이렇게 딱 보면은, 아, 잠깐 이거 좀 놔두고, 예, 여기다가, 예, 밖에다 놔둬야 돼. 이런 거는, 예, 밖에다 이렇게 딱 놔두고, 예, 제 포르쉐 911을 이렇게 또 보면은, 예, 이 배터리가 바로 여기 앞에 있거든요. 예, 그런데 아니, 불은 들어오네. 예, 조금, 예, 배터리가 있긴 있나 보다. 예, 불은 이렇게 또 들어오기는 들어오는데, 예, 이 엔진이 안 걸리거든요. 엔진을 한번 걸어보도록 해볼게요. 예, 이 포르쉐 열쇠 이렇게 가지고, 예, 여기 이렇게 또 보면은, 예, 이 열쇠 꽂는 데가 왼쪽에 있어. 예, 희한하지 않습니까? 예, 여기 이렇게 딱 꽂아가지고, 네, 그거 안 꽂혀 이거. 예, 벌써 불빛이 약해. 이게 벌써 불빛이 약해. 예, 배터리가 예, 전에 보니까 안 되더라고. 지금 배터리가 다 나갔다가 다시 들어와가지고. 야, 뭐야, 오일 measure하는데 1시간이 걸려? <laughs> Oh my god. 네, 그러면은 예, 여기 딱 앉아가지고 이게 매뉴얼이기 때문에 클러치를 밟아야지 엔진이 걸리거든요. 네, 소리 들어보세요. 이것 봐, 배터리가 하나도 없어. 네, 그나마 정말 다행히도 네, 후드 열 거는 있었었다. 네, 정말 다행이지 않나 생각이 들고요. 네, 후드를 열어두고, 네, 그러면은 우선 배터리를 한번 빼보도록 해보자고요. 그러면은 이 배터리를 이렇게 또 빼기 위해서는, 예, 이거 뭐라 그러지? 렌치라 그런가? 예, 이 유가 렌치, 예, 요거 이렇게 또 필요합니다. 예, 요거를 그냥 이제 풀면 돼요. 예, 굉장히 또 쉽지 않습니까? 네, 이 10mm, 예, 보통 이 자동차에, 네, 들어가는, 예, 굉장히 많은 이 넛 같은 것들은, 예, 거의 다 이제 10mm거든요. 예, 10mm 이렇게 또, 예, 빼주고요. 플러스도 빼고. 와, 자리가 안 나오니까 조금밖에 안 돌아가네. 자, 예, 뺀 다음에, 야, 이 배터리 이 들어가는 이 전선이 굉장히 짧네. 예, 이렇게 빼고. 그리고 이 무거운 배터리를 들면 됩니다. 예, 아, 허리 조심해. 아, 그리고 여기 breather가 있어. 예, 요것도 이제 잘 빼고. 예, 이거 호스 잘 빼고요. 잘 놔두고. Oh my god, 안 들리네? 뭐야 이거? 어떻게 드노 이거? 아, 이게 뒤에 retain하는 게 있나 본데. 우와, 야, 이거. 네, 후라시 가져와야 되겠다. 근데 여기 후라시가 있다. 오, 제가 놔둔 후라시 여기 이렇게 딱 있는데, 우와, 네, 이거는 이제 밤에 쓸 수 있는 이제 work light거든요. 이렇게 해가지고. 아, 이거 어떻게 빼는 거야? 아, 여기에 또 육각 렌치 또 푸는 게 있네. 여기 이렇게 또 보시면은, 예, 저거 있지 않습니까? 예, 저거 이제 육각 렌치를 이렇게 또 풀어야지. 예, 그래야지 빠지는구나. 그러면은, 예, 저것도 이렇게 또 풀어야지. 예. 뭐 저거 푸는 거는 또 똑같죠. 예, 10mm짜리 요거 이렇게 또 가져와 가지고 딱 해서, 예, 풀어주면 되고요. 아이고, 아이고, 불이 또 안 보이네. 안 보이니까, 우와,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렇게인가? 아.
이한이 왔어?
Huh?
이한?
Yeah.
너 어디 갔다 왔어?
Park.
그거 타고 갔다 왔어?
Yeah. Hurts my feet.
네, 이한이가 왔습니다.
Huh? What are you fixing? The battery?
야. 아.
Oh.
오씨. 야, 이게 자리가 안 나오니까 좀 되게 불편하네. 와, 여기 이제 트렁크 안으로 들어가야 되겠다. 그거 안 보여. 너무 안 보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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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뺐습니다. 예, 요거 이렇게 또 나왔고요. 예, 요거 이렇게 빼놓고. 그럼 이제 움직이겠지? 어디 보자. 움직인다. 오, 와, 너무 무겁다. 와, 이거 어떻게 빼냐? Oh my god. 아니, 뭐 또 걸리는 게 또 있어? 아, 어디가 걸리는 거지?
I don't.
이렇게 밀어가지고 하는 거구나. 예, 여기 뒤에 홈이 있어가지고 밀어야 되네. 근데 밀어서 이렇게 들어야 되는구나. 우와, 우와, 오, 개무거워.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예, 저기 이제 홈이 있지 않습니까? 예, 홈이 있어가지고, 예, 이제 먼저 이제 홈에다가 넣고 이렇게 넣어야 돼. 예, 배터리를. 힘들어, 씨. 어쨌든, 예, 배터리 이렇게 또 뺐으니까, 예, 배터리 갈로 한번 가보도록 해볼게요. 아니, 6년 warranty인데, 예, 근데 한참 지난 것 같아. 예, 한참 지났어.
Can I? I want to ride the moped.
못 파?
Please. Now be careful.
그러니까 갔다 와.
Got my helmet on.
이한이가 너 여기 이거 후드 닫았어? 눌렀어 후드?
Huh?
후드 이거 닫았었어?
I think so.
닫지 마 이제.
Okay, sorry.
왜냐면 이거 배터리 없어가지고 닫으면 아빠 나중에 못 열어.
Okay. Because I thought you forgot to close it, so I just did it.
응. 응. 다음부터 하지 마. 이한이 열쇠 안에 있어. 예, 저는 요거 가지고 코스트코 가가지고 갈아보도록 할게요. 아, 그리고 제 크록스를 보세요. 예, 제 크록스가 <laughs> 굉장히 이쁘지 않습니까? 예, 심슨으로 제가 꾸몄습니다. 심슨. 이한 아빠 거 봤어?
Mm. I saw.
<laughs> You like it?
Yeah, I like it.
<laughs> 야나 너 조심하고 가.
Alright. My tire is flat again.
그러니까.
Can you see?
예, 이한이는 제 맨날 스쿠터 타고 다닙니다. <laughs> <laughs> 야, 너 조심히 다녀, 알았어?
I know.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아빠는 코스트코 가야 되겠다. 예, 그럼 저는 야, 그럼 저랑 같이 코스트코 한번 가보도록 해보자고요.
Costco for battery?
예, 그러면은 이 배터리 들고, 오, 엄청 무겁다. 예, 제가 타고 갈 차는, 예, 이 테슬라 말고 저는 이제 동네에서 항상, 예, 닛산 리프로 이렇게 또 타고 다니지 않습니까? 아, 닛산 리프 타고 가야지. 우와, 아, 와, 씨, 이거 잘못하다가 허리 나가겠다. 우와, 뭐야 이거. <laughs> 제 잠바가 여기 있네. 아, 요즘에 또 추워가지고 제가 잠바를 이렇게 또 잘 입어가지고 잠바가 여기 있는데, 근데 또 요즘에 또, 예, 어저께부터 또 덥더라고. 후. 예, 어쨌든, 예, 코스트코 Let's go. 예, 코스트코에 이렇게 또 도착을 했습니다. 예, 그러면서 여기, 예, 제가 차 댄데 바로 옆에를 보면은 <laughs> 이렇게 또, 예, 카트가 이렇게 또 있네요. 예, 카트 이렇게 또 해가지고 우짜, 예, 배터리 가지고, 예, 가보도록 해볼게요. 예, 코스트코에 들어왔습니다. 여기 이제 타이어 센터에 이렇게 또 배터리를 두고 팔지 않습니까? 아, 제발 제 배터리 좀 쌌으면 좋겠다. 근데 딱 봐도 비싸 보이는데? 예, 갸 비싸 보이는데 이거? 하하. 예, 오늘도 어김없이 바쁜, 예, 코스트코고요. 예, 코스트코는 평일에도 사람이 많아. 예, 사람이 어마무시하게 이렇게 또 많은 게 아닌가 생각되고. 예, 그리고 이제 맛이난 핫도그랑 이제 피자, 예, 뭐 이런 것들 이렇게 또 맛이나 이렇게 또 드시고 계시네요. 아, 여기 오니까 갑자기 또 핫도그가 땡기네. <laughs> 예, 어쨌든 저는, 예, 우선 배터리를 갈아보도록 해볼게요. 예, 기다리고 있습니다. 예, 지금 배터리 이렇게도, 예, 이제 사고 있는데, 오, 정말 다행히도 137불이에요. 오, 예, 지금 계산하고 있습니다. 예, 배터리를 드디어 이렇게 또 사고 나왔습니다. 야, 근데 생각보다, 아, 배터리가 <laughs> 예, 137달러 나왔어요. 예, 137달러 이렇게 또 나와가지고, 예, 정말 다행이지 않나, 예, 생각이 들고요. 어쨌든 간에 이 코스트코 배터리는, 예, warranty가 이렇게 또 3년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3년 안에 이 배터리가 이렇게 또 맛이 간다고 하면은 이제 가지고 오면은, 예, 그냥 이렇게 또 바꿔주거든요. 예, 그러니까 뭐 어쨌든 뭐 3년은, 예, 뭐 잘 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예, 그러면은, 예, 차에다 넣고 우선 집에 가보도록 해볼게요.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 아니, 아까 대낮이었는데, 야, 요즘에 해가 이렇게 또 일찍 지다 보니까 벌써 <laughs> 밤이 됐네요. 네, 어쨌든, 네, 제 배터리. 뭔 소리야? 가지고 가보도록 할게요. 우와, 오, 무거워.
예, 그리고 항상 바로바로 꽂아둬야 돼. 제 닛산 리프는 range가 짧기 때문에 <laughs> 바로바로 꽂아둬야지 이제 다음에 쓸 수가 있다. 이렇게 또 꽂아두고, 예, 그러면은 저랑 같이 배터리 <laughs> 다시 이렇게 또 장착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배터리를 갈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넣으면 되고, 예, 그리고 저희 배터리 증서는 차에다가 잘 넣어놔야 돼. 왜냐하면은 이게 3년 안에 이렇게 또 망가지면은 아마 이제 거의 <laughs> 3년 안에 확실하게 이렇게 또 망가지지 않을까 생각이 되기 때문에 이건 안에다가 이렇게 두고요. 그리고 이제 배터리 플러스 마이너스를 잘 봐야 합니다. 플러스가 이제 저쪽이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넣으면 되는 것 같아요. 와, 넣을 때 불이 없네. 불을 이렇게 해가지고 으짜 이렇게 해서, 야, 이 배터리 갈기가 너무 힘들다. 위치가 너무 안 좋네. 으아, 으아. 와, 이 허리 나가겠다. 와, 이렇게 해가지고 오, 들어갔다. 네, 잘 들어갔습니다. 네, 잘 들어갔고, 그리고 호스랑 다 끼워야 되겠죠? 네, 아까 뺐던 그 호스, 네, 끼워야 되겠다. 펜치가 필요하네. 네, 펜치를 가져와서, 으짜, 여기 구멍이 딱꿍 있거든요. 네, 딱꿍을 빼야 돼. 네, 딱꿍을 뺀 다음에, 아, 이렇게 빼기 힘들게 만들어놨어. 뭐야 이거? 이거 이렇게 안 빠지게 만들어놨네? 뭐야 이거? 딱꿍 안 빠지는 거야? 꼽는 거 있는데 여기? 어떻게 하는 거지? 오씨, 안 빠지는 거야. 아, 안 껴도 되나? <laughs> 안 껴도 되나 본데요? 안 빠지네? 네, 그러면은 예, 요거는 옆에다 이렇게 놔두고, 예, 요거를 꽂아야지. Oh my God. 와, 왜 이렇게 안 보이노? 야, 불이 없으니까 진짜 너무 안 보인다. 그래서 꽂으면 되는 것 같습니다. 아! 아우, 눈부셔. 아씨, 눈부셔. 나한테 불이 나면 어떡하노? 아!
What? 오씨, 깜짝이야. 예, 세게 하고, 예, 배터리가 안 움직이고, 응? 전선 어딨어? 아, 여기 있다. 예, 플러스를 꽂아주고요. 그런데 플러스를 이제 꽂아주기 전에, 예, 여기 이제 플러스 이 선에 빨간색이 제대로 되어 있지가 않아. 예, 그래서 빨간색 테이프를 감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정확하게 알아야지. 예, 나중에 이제 예, 뭐 점프할 때도 헷갈릴 수가 있지 않습니까? 예, 그렇기 때문에 빨간색 테이프를 잘 감아주고, 예, 여기는 마이너스다 라는 것을 잘 표시를 해두고 이제 꽂고요. 꽂고, 그리고 우와. 야, 이 밤이 되니까 불이 없으니까 너무 답답하네. 그리고 다시 잘 조여주고, 네, 됐습니다. 예, 그러면은 그 옆에 이제 마이너스, 예, 마이너스 딱 할 때 이제 딱 소리 날 텐데. 으짜, 오, 오, 소리가 많이 안 났네? 오, 이거 보통 알람 울리고 그러는데 알람이 안 울렸네. 다행이다. 예. 어쨌든 간에 잘 쪼매주고요. 오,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그러면은 다 했습니다. 후, 오, 너무 좋아. 후. 배터리 잘 간 것 같고. 우와. 야, 저는 차가 많다 보니까 차를 이제 다 이제 골고루 제대로 못 타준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예, 요런 차들은, 예, 이 충전기를 물려줘야 합니다. 충전기. 예, 충전기 저기 있으니까, 예, 요거 이제 충전기를 물려줘 보도록 해보고, 어쨌든 지금 갈았기 때문에 한번 엔진을 걸어보도록 해볼게요. 우와, 예, 이 공구들은 이제 다시 잘 집어넣고요. 집어넣고, 자, 이거 집어넣고, 네, 그리고 예, 여기 들어가 가지고 엔진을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후, 예, 오랜만에 엔진을 걸어보네. 예, 그리고 예, 배터리 영수증을 <laughs> 여기다가 잘 넣고, 예, 그리고 이제 나중에 이제 배터리 맛이 가면은, 예, 한번 해보도록 하고, 예, 그리고 여기다가 이렇게 딱 넣고요. 오, 예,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엔진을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 잘 걸려.
오케이. 예, 엔진이 잘 걸립니다. 예, 지금 배터리가 한동안 <laughs> 빠져있다 보니까 뭐 이상한 뭐 이런 것도 이렇게 또 뜨기는 뜨는데, 이런 이제 워닝 같은 것들은 이제 차를 타고 다니면은 이제 나중에 없어지거든요. 예, 없어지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아, 시계를 맞춰야 되는구나. 5시 50분. 시계 5시. 뭐야. 아, 왜 갑자기 내려가. 50분. 다시 5시 50분. 아, 시계. 아, 이제 시계를 잘 맞췄습니다. 야, 이게 오랜만에 이렇게 또 엔진을 걸다 보니까, 예, 조금 이제 엔진 걸어두고, 예, 어이구, 잠깐 나가야 되겠다. 힘들어. 엔진을 이제 잠깐 두고, 예, 이제 나중에 엔진을 꺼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은 오늘도 또 저랑 같이, 네, 제 이제 포르쉐 911 또 이렇게 또 문제가 생겨가지고, 예, 고친 거, 네, 제 영상 이렇게 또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그리고 내일 봐.
Missing someone. Love with all your missing someone. Love with.